자, 바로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기에는 아직 좀 부족해서요. 지금 배운 내용을 이용해서 여기 나와 있는 4개의 2차 부등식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일단 화면 잠시 멈추시고요. 여러분이 먼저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 선생님의 풀이를 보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부터 풀어보겠습니다. 자, 1번부터 풀게요. 자, 1번 2차 부등식이잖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오른쪽에 있는 항을 모두 왼쪽으로 이항을 시켜주겠습니다. 자, 넘어가면 마이너스 x제곱이죠. 얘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3x네요. 넘어가면 플러스 10이겠죠? 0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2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니까 수학에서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죠. 그래서 양변에 마이너스 1을 곱해서 얘를 플러스로 바꿔주겠습니다. 자, 양변에 마이너스 1 곱하세요. 그러면 x제곱이고요. 플러스 3x 마이너스 10. 그리고 마이너스 곱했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도 바뀌겠죠. 자, 얘를 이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2차식이니까 인수분해 먼저 합니다. 자, 인수분해 해보면 얘는 2 곱하기 5죠. 그리고 2에 마이너스가 붙겠네요. 그래서 인수분해가 x 플러스 5 곱하기 x 마이너스 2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고요. 자, 그럼 마이너스 5와 플러스 2가 x 절편이죠. 자, 그래프 간단히 그려주면 자, x축이고요. 여기 마이너스 5, 여기가 플러스 2입니다. 자, 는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5도 포함을 하고요. 2도 포함을 하죠. 그리고 2차 함수, 즉 포물선의 그래프 한번 그려봐 줍니다. 얘네들이 x절편이니까 바로 이렇게 그릴 수 있죠. 그 다음에 y가 0보다 큰 쪽이니까 x축 윗부분이겠죠. 바로 이 부분과 이 부분입니다. 얘네들에 해당하는 x는 바로 얘네들이겠죠. 그리고 얘네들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5 이하고요. 플러스 2 이상이겠죠. 그래서 해를 적어보면 x는 마이너스 5보다 왼쪽 작거나 같다. 또는 x는 오른쪽이죠. 이제 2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그 1번 부등식의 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2번도 한번 풀어볼게요. 자, 2번은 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36이 0보다 작거나 같다죠. 인수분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인수분해 하려고 봤더니 완전 제곱이죠. x 마이너스 6의 제곱이다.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0보다 작거나 같다죠. 그럼 그래프 한번 또 그려보겠습니다. 자, x축이고요. x절편이 6이죠. 는 포함하니까 얘를 포함을 합니다. 그리고 2차항 계수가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이겠죠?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집니다.
X축에 접한다는 얘기죠. 자, 이 상태에서요. y가 0보다 작거나 같다. 0보다 작은 부분, x축 아랫부분은 없죠. 하지만 같다가 있으니까 0인 부분 딱 한 군데 있죠. 어디입니까? 바로 6인 부분이죠. 그래서 이 경우는요. 해가 6 이렇게 하나만 나오겠죠. 얘가 바로 2번 부등식의 해가 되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이어서 3번도 풀어보겠습니다. 자, 3번입니다. 자, 오른쪽에 마이너스 x제곱이 있죠? 이항을 시키세요. 이항시키면 x제곱이고요. 원래 있던 마이너스 2x 뒤에는 플러스 3이 오겠죠? 0보다 큽니다. 인수분해 되나요? 인수분해가 안 되죠. 인수분해가 안 되면 이런 경우는요. 일단 판별식부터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짝수니까 짝수 공식으로 갑니다. 자, b' 제곱 1이죠. 마이너스 ac 3입니다. 어떻습니까? 0보다 작죠? 그럼 얘는 허근을 갖는다는 얘기고요. 이 2차 함수의 그래프는 x축 위로 붕 떠 있다는 의미겠죠? 그래서 그래프를 또 한번 그려봐 주면 x축이고요. 아래로 볼록이면서 x축 위로 떠 있죠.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나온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런 그래프에서는요. Y가 0보다 큰 범위 모두 0보다 크죠? X에 어떤 값을 대입한다 하더라도 y는 항상 0보다 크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요. 바로 해는 모든 실수가 되는 거죠. 이렇게 그 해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4번도 풀어보겠습니다. 자, 4번입니다. x제곱이고요. 마이너스 4x 플러스 5는 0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되어 있네요. 자, 역시 인수분해 한번 해볼게요. 자, 인수분해 하려고 봤더니 인수분해 안 되죠. 그러면 또 마찬가지로 판별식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판별식 역시 짝수니까 짝수 공식으로 갑니다. 자, b' 제곱하면 4죠. 마이너스 ac 5네요. 0보다 작습니다. 아, 이 경우도 이 이차함수의 그래프는 x축과 만나지 않네요. 그럼 어쨌든 또 그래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x축이고요. 2차 계수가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인 포물선인데 x축과 만나지 않죠? 그럼 바로 역시 붕 떠있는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될 겁니다. 자, 이런 이차함수의 그래프인데요. x에다 어떤 값을 대입한다 하더라도 항상 0보다 크죠. 그런데 이 2차 부등식은 어떻습니까? 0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를 찾는 거죠. 그래프가 x축보다 아래에 있는 부분을 찾는 건데 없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해가 없다. 자, 이렇게 그 해를 역시 구할 수 있습니다.